안녕하세요. 포마수학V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항정리의 응용 1번 관련된 문제, 이항정리 응용 1번 관련된 문제 또다시 응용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이 문제가 왜 이렇게 활용될 것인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항정리의 응용이 이렇게 전개됐다는 사실을 알아서 지금 대부분의 문제들이 뭐냐면은요, 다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고 남는 놈들에 관한 이야기거든. 남는 놈들에 관한 이야기야. 따라서 다 전개했을 때 나누어 떨어질 분들 제껴버리고 이렇게 남는 부분들, 이 남는 부분들을요 활용해서 문제를 처리하는 것들이 지금 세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알겠죠? 이해갔지? 그러니까 항상 어떤 걸 나누었을 때 나눌 놈들로 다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제껴버리고 어차피 나누어 떨어질 거니까, 그리고 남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요거에 관한 이야기들이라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항정리 응용 1번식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주어진 문제처럼 나왔을 때에 요 식을 활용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부분들은 제껴버리고 나머지에 해당하는 것들만 잘 챙겨가지고 여기에서 정답 구하는 문제들 3개를 풀고 마무리 짓자. 간다. 11의 99승을요 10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야. 야, 11의 99승을 이거를 100으로 나누면요 몫이 있겠죠? 그쵸? 그때 나머지를 구하라 이런 거야. 그쵸? 물론 전자계산기로 11을 99번 <laughs> 곱한 다음에 100으로 나눴으면 몇 자리 구하는 거야? 이건 이제 10의 자리 이하 부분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쵸? 100 다 나눠 떨어지고 이걸 이런 숫자, 엄청나게 큰 숫자에 10의 자리와 1의 자리 그거 남는 부분만 구해봐라 이런 거잖아. 그쵸? 근데 이제 우리는 계산기도 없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11을 99번 곱하느니 이렇게 푸는 게 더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봐. 얘는요 11을요 어차피 자릿수에 관한 얘기니까, 그치? 100으로 나눠 떨어질 때니까 이렇게 쪼갤 수 있겠냐고. 이게 중요해. 1 더하기 10이 얼마야? 99승 가능해요? 아니, 11을 1하고 10으로 쪼갠 거라고. 왜? 10은요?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지금 이항정리 형태로 쭉 정리가 됐을 때, 10이 이제 계속 곱해져 나가면은요, 100이라고 하는 항상 먹는 순간이 발생하잖아. 이렇게 100이라고 하는 놈이 먹히는 순간이 나타난다고. 100이 곱해져 있는 순간에 그런 숫자들은요, 신경 쓸 필요가 없죠. 다 어떻게 곱하기 100 이상 된 거니까, 100으로 다 나눠 떨어진 놈들이 되는 거고. 그쵸? 나머지 것들만 신경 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냐, 이게 별표빵. 끝났어. 이 생각만 들면 끝난 거야, 이 문제는. 간다. 얘는요, N99 C0 전개할 수 있죠? 다음에 99 C1 한 다음에요, 앞에 거 뒤에 거 10의 1승 이렇게. 다음에 99 C2 10의 제곱 99 C3 10의 3승 이렇게 나가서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99C 99 10의 99승 이렇게 전개가 될 거 아니야. 그쵸? 매우 큰 수지. 그런데 봐봐. 얘는요, 여기서부터는 이게 뭐야? 이게 100이지, 100. 100 곱하기 뭐 해봤자, 어? 10의 자리, 1의 자리 어떤 숫자가 남아 안 남아? 안 남죠? 100배가 됐으니까 한마디로 얘는 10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죠. 얘도 이미 1000이 곱해졌기 때문에 어? 1000단위, 100단위 밑에는 뭐 어떤 숫자 남지는 않아. 다 000이야, 000. 그쵸? 000. 얘도 마찬가지지, 그치? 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요, 신경 쓸 게 없어요. 얘는 다 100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놈들입니다. 알겠어요? 100 곱하기 Q1, 100으로 나눠 떨어져. 신경 쓸 게 없어요. 얘는요, 이게 얼마 이게 지금? 얘는 1이죠. 얘는요, 990입니다. 더해주면요, 이 부분이 991이야. 그쵸? 991인데, 근데 여전히 100단위 신경 쓸 게 없죠? 900은 또 나누어 떨어질 거니까. 요거를 다시 100으로 나눠주면 요 놈은, 요 부분 사실은 다시 써주면, 요 흰색 부분만, 요 놈은요, 사실은 요 흰색 부분만 얘는 100으로 나누면요, 몫이 얼마, 몫이 9가 있고 나머지가 90 이렇게 있는 거지, 그치? 따라서 여기서 요만큼 100으로 나눠 떨어지고 얘는 당연히 100으로 몽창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가 얼마야? 91. 이해 갔죠? 따라서 정답은 얼마다? 91이 정답이 되는 거야. 이해 갔지? 그러니까 요 착안을 할 수 있겠냐고. 왜? 이항정리를 배웠으니까. 어? 그리고 이항정리 응용 1번도 알고 있으니까. 할 수 있겠지. 자, 답은 몇 번? 4번이 정답이고 이거와 똑같은 문제인데 하나 더 풀어볼게. 똑같은 문제예요. 봤더니 이번에는 21에 20승이야. 졸라 큰 수죠. 졸라 큰 수야. 이거를요, 100의 자리 숫자, 1의 자리 숫자, 하여튼 100의 자리와 이거를 다 21을 20번 곱해서 100의 자리와 1의 자리가 뭔지를 알아내라. 그치? 그러니까 어디까지요? 저 1000의 자리까지는 관심이 있어 없어? 없는 거죠. 그쵸? 1000의 자리 관심이 없어. 그래서 얘를 쪼갤 수 있겠네요. 얘를. 얘는요, 사실은 1 더하기 20이 얼마다? 20승 가능해? 가능하지? 그쵸? 그럼 이제 다음 같은 얘는요. 얘는 20C 0 더하기 20C 1 곱하기 20. 됐어요? 됐어. 다음에 20C 2 곱하기 20의 제곱 20C 3 곱하기 20의 3승 이렇게 나가서 어디까지 나가? 20C 20에 20에 20승 이렇게 나가겠죠. 그쵸? 이해갔지? 자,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요, 어디로 원해요? 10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원하니까 1000의 자리 이상 되는 것들은 쓸데가 없는 거니까 여기 한번 볼까? 여기서 요 정도부터 보면 됐다. 여기서부터. 얘는 봤더니 20의 3승이 20 곱하기 20은요 400에다가 또 20을 곱하니까 8000이야. 이놈이 지금 8000이야. 이미 8000.
그러니까 어떤 놈에다가 8000을 곱해주면 0이 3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100의 자리까지는요 다 0으로 채워질 거라고. 그쵸? 이거 곱한 다음에 뒤에다 0, 0, 0 3개 붙일 거니까 100의 자리도 0, 10의 자리도 0, 1의 자리도 0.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또 20의 4승부터는요 당연히 어떻게 0, 0, 0으로 채워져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뭐야? 지금 여기 있던 100의 자리 어떤 영향을 줘, 안 줘? 안 준다고. 안 줘. 그쵸? 왜? 어차피 이때부터 여기 20의 4승이면요. 여기다 또 20 곱하면요. 16만. 그쵸? 그러니까 100의 자리 어떤 영향을 줘, 안 줘? 16만을 또 앞에다 뭘 곱할 거니까 곱해봤자 뒤에다 0을 4개를 더 붙여야 되기 때문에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는 다 0으로 점철되어 있을 거라고. 알겠어요? 따라서 이쪽은요. 더 이상 100의 자리에 뭔가가 꼽사리 튈 데가 없어. 다 000이야. 그치? 그러니까 어디만 신경 쓰면 돼? 여기만 신경 쓰면 되겠다. 알겠어요? 그죠? 오케이. 요놈 봐, 요놈도 봐. 요놈은요. 요놈은 20의 제곱 400이죠? 곱하기 얘는요. 20, 19, 반띵이니까 어떻게 돼요? 19 곱하기 19요? 했더니 얘도 이렇게 없어. 4000이 4000, 그쵸? 얘는 19 곱하기 4000인데 계산할 필요 없어. 왜? 요게 붙었기 때문에 어차피 72에다가요. 76, 76,000이네. 그러니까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는 전혀 000. 그쵸? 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체크를 해봤더니 없더라 이거야. 그쵸? 얘 같죠? 얘는 문제가 되죠. 얘는 20, 얼마? 20, 얘는 400이죠? 얘는 1이잖아. 요놈이 지금 401이죠. 나머지는요, 여기까지 신경 쓸 게 없이 앞에서 블라블라 계속 더하고 있을 거고, 그치? 결론적으로 남는 건 뭐야? 뒷자리는 401이 남네. 문제에서 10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더하래 얼마입니까? 빰빰 5가 정답이 되겠다. 그쵸? 앞에 문제와 매우 유사한 문제지, 그치? 사실상 같은 문제로 봐도 좋아. 그러니까 요렇게 내려오는 거 이게 별표 빵! 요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 알겠어? 이해 갔죠? 지우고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clears throat> 마지막 문제는 다음 같아요. X의 4승. 여러분 조금 더 다항식의 나눗셈과 더불어서 다항식의 나눗셈, 간만에 다항식의 나눗셈과 더불어서 재밌는 문제야. 재밌는 문제. X제곱 플러스 얼마입니까? 2요. 이거의 10승이야. 이것을 x제곱 플러스 1의 4승으로 나눠요. 이게 만약에 참 이해가 안 되면은 앞쪽에 있던 고1 과정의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 다항식의 나눗셈 이쪽 이해가 덜 된 거다. 그치? 나눴을 때 나머지가 있겠죠. RX야. 이때 R1 값을 묻고 있습니다. 자, 주목. 봤더니 말이야, 이거 좀 R1이니까 R1 1 넣으면 나머지 정리에서 2의 4승이요? 그럼 얘가 안 죽잖아. 이걸 죽여야 되는데, 그쵸? 1 넣어주면 얘가 0대가 얘가 죽여야지 나머지 정리가 되는데 <laughs> 그 문제가 아니라고. 뭐야 이 젠장. 봤더니요. 봤더니 요거 x제곱 플러스 1의 4승이 있는데 요게 지금 이렇게 보여?
왜? 지금 단순한 나머지 정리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보여야 돼. 그쵸? 그래서 요게 또 완전 제곱식이잖아. 누구랑 똑같은? 이거와 똑같은. 맞아요? 됐어요. 그래서 1달러. 다음 것 같아요. 얘는. 보시면 이제 얘는 x의 4승, 요쪽 노란색 부분. 요게 완전 제곱식이지. 누구의? x의 제곱 플러스 1에 완전 제곱 플러스 얼마? 1에 얼마다? 10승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 그래서 이항정리 응용 자리 바꿔서 이렇게 쓸 수 있겠어? 얘는 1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1에 얼마다? 완전 제곱 이거에 10승 이렇게 쓸 수 있겠냐고. 됐어? 그러니까 요게 요쪽 부분이 중요한 거지. 똑같이 별표 빵. 그래서 누가 앞에 거야? 1이 앞에 거고요. 이 새끼가 몽창 다 뒤에 거야. 알겠어? 뒤에 거. 그치? 그래서 전개한다. 전개하면 다음 같아요. 원리는 똑같아. 앞에 있던 숫자들일 때나 문자일 때나 똑같아. 전개하면은요, 얘는 10번 중에서 한 번 선택하잖아. 뒤에 거를. 10번 중에 한 번 선택해. 뒤에 거를요. 10번 중에 두 번 선택합니다. 뒤에 거를요. 두 번 선택하면 4승이 되겠죠. 그쵸? 그죠? 10번 중에 세 번 선택해요. 뒤에 거를요. 6승이 되겠고요. 쭉 나가서 10번 중에 10번 선택해요. 이렇게 하고요. 10번이니까 20승 이렇게 될 거야. 그쵸? 이해 갔어요? 이렇게 정리될 건데, 근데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1의 4승으로 나누어 떨어져요? 어디서부터? 얘는 나누어 떨어지지, 그치? 나누어 떨어지잖아, 그쵸? 얘도요? 4승 있으니까 나눠주면 나눠 떨어지죠, 그쵸? 얘도 당연히 나눠 떨어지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구로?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거야, 그쵸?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요, 없다, 그쵸? 얘 갔어. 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얘가 지금 몇 차냐? x에 관한 40차, 40차. 40차를요, x에 관한 8차로 나눴습니다. 나머지는 몇 차 이하야 되는 거야? 당시차 수가 8차니까 얘는요, 나머지가 8차보다 작아야 되니까 7차 이하. x에 관한 7차 이하식이면은요, 이제 나머지가 되는 거야. 더 이상 나눌 필요가 없는 거지, 그치? 얘 같이? 나누는 놈이 8차니까 여기 있던 나머지는요, 이 제수식이 8차니까 나머지는 7차 이하야. 봤더니 몇 차니? 4차. 상수항. 아, 이게 우리가 찾는 뭐다? 그냥 나머지다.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어. 그래요? 4차. 응, 됐어요. 따라서 이게 바로 rx인 걸 알 수 있겠냐고. 됐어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에 완전제곱 묶어주면은 몫이 있겠고, 이게 몽창 나머지라고. 그럼 어떻게 알아? 나머지는 7차 이하는 나머지인데 지금 x에 관한 4차식이 있으니까 얘는 더 이상 나눌 수가 있어 없어? 8차로 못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나머지야. 끝. R한값 구하래요. 이것도 항등식이죠? R한값은 x에다가 1 넣어주면 되겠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10C0 하고요. 더하기 10C1 한 다음에 1 넣어주면은요, 2의 제곱 4 이렇게 되겠네. 그치?
41? 예, 정답 얼마? 41이 정답. 괜찮은 문제네. 그쵸? 그래. 그래서 이런 형태 문제도 원래는 나머지 정리가 떠올라서 x에다가 1을 바로 대입해서 얘가 0 돼가지고 얘를 죽여버려야지만이 나머지 정리가 성립하는데 지금 안 되잖아. 안 되잖아. 뭐지 젠장? 봤더니 아, 요놈. 요거 2를 쪼개서 이게 완전 제곱식 이게 들어가서. 그러면 이제 1하고 이거 괜찮잖아. 그쵸? 이게 지금 이항정리 응용의 1번이거든. 이거 항 두 개짜리 전개 쫙 했을 때에 요놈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나누어 떨어진다 이거야. 숫자일 때나 문자일 때나. 맞아요? 나머지 요놈이 나머지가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그치? 수나 문자일 때 그때 이항정리 응용의 1번을 또다시 응용해서 문제 풀 수 있겠냐. 그 세 문제 정리할 수 있겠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